완전 오타쿠예요. 99일.
오타쿠예요, 오타쿠는.
아, 쏘리. 저는 나무꾼입니다. 제가 빠르게 생겼나요? 여러분들, 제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5개 잡고 한 개는 들고 가는 거예요. 일단은 모닥불에 먼저 넣어야 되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레벨 3까지는 모닥불을 모닥불을 채우고 여기 두 번 하면 다 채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길가에 있는 당근 먹어주고요. 저기 집이 보이네요. 집을 파밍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금판이나 먹어주고요. 지금 금속이 있지만 일단은 몬자루를 먹어야 하기 때문에.
아, 이서TV 구독해주세요.
아, 이서TV 구독자가 지금 200명이 넘었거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꿀팁으로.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몬자루. 그 다음에 이거를 지금 파밍하잖아요, 여러분들. 저기 늑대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없네?
제가
지금 한 주머니 덜 찼기 때문에 조금 더 파밍해 볼게요, 여러분들. 요런 거, 요거 꼭 먹어줘야 되거든요. 저 멀리 또 연료 다 보이네요. 요런 거 꼭 먹어줘야 돼요, 여러분들. 초반에 나무만 계속 하는 건지 어리석은 짓이에요.
그거 아니에요.
천천히 가지만 좀 어리석은 방식으로 해가지고는 빨리 이걸 득을 볼 수가 없어요. 요 바닥, 요 안에 석탄 꼭 있거든요. 이거 꼭 챙기셔야 됩니다. 초반에 이거 무겁고 중요해요. 여러분들 다음 꿀팁 들어갑니다.
<laughs>
제가 여기 호주머니 15개가 있죠. 여기 저장 해제를 꾹 누르고 있어요. 그럼 한꺼번에
아니, 그 내가 알려준 거잖아요.
여러분들 모르셨죠? 한번 5번을 한꺼번에 불 바로 사로. 어떤가요, 여러분들? 존자리죠?
아빠 진짜 못생겼어요, 진짜로.
아빠가 감기에 걸렸어요.
제가 맞아요. 저 아파요.
아프지 마세요.
그렇지만 하루 만에 이겨낼 수 있어요.
아프지 마세요.
오늘 엄마가 일을 하러 가서 제가 휴가를 뺐거든요.
그런 거 말해도 돼요?
어?
그런 거 말해도 되는 거예요?
뭘 됐지 않을까요? 이렇게 해서 또 찾았죠? 파밍이 상당히 더러운데요. 지금 불이 레벨이 5야, 이거야.
아야, 아빠.
4야? 뭐야?
하!
역시
이게요. 이게 나예요. 여러분.
이제 좋은 자리 있어?
네, 있어요.
있어.
여러분, 이런 거 안 되고요. 그리고 이거 아이도 만들기 위해서 이런 것도 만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2회차에는 토끼발을 바꿔야 되거든요. 바꾸기 위해 토끼 누르면 토끼발이 나오고 토끼발이 나와요. 이러면 아주 운이 좋은 거예요.
말 나왔다고요, 설마?
네.
하나 더 찾으면 안 될까요? 제가 지금 파밍하기 바빠가지고.
아, 좀. 지금 바로 만들까요? 하! 야, 너 왕 웃기네. 아, 나왔어, 나왔어.
고맙습니다.
식사는 안 나왔어.
누가 식사하는데요? 어린이?
네.
와, 16개수 지금 호주만에 16개수 4개 있거든요. 3개인가? 여러분들 몇 개인가요? 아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머리를 드디어. 늑대를 크리스마스. 자, 늑대를 한번 죽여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지막은 제가 바로바로 공략을 걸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올리고. 아이디어가 안 나왔네요. 그래도 영상을 올릴 겁니다.
여러분, 방금 제가 먹은 건 생고기거든요. 이렇게 생고기를 먹으면 제 꿀팁이 피가 달지만 배고픔을
맞아요. 와! 소총!
소총을 벌써 찾았다고요?
네.
토끼발 어디 있나? 아, 여기 있네.
아, 구해놨어요!
저는 권총 탄약을 받고 있으면 권총 탄약을 받고, 오케이.
늑대가 없어요?
이제 구하려고요. 집에 온 김에 배고픔을 좀 달래야 되거든요.
누가 구해준 거잖아요. 저희 사이 좋아요, 사이 좋아요, 저희 사이 좋아요, 저희 사이 좋아요.
네, 제가 파밍 한번 하고 올게요.
나 탄약고 먹었다, 아빠.
소총. 소총이 필수예요. 우린
여러분, 하는 사람은 예쁜 사람이고요. 멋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구독을 하세요.
지금 좀 되게 안 나오거든요.
광산 있어, 광산.
광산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여기는 주변에 석탄이 좀 있거든요.
늑대 끌고 오지 마세요. 늑대 끌고 오지 마세요, 제발. 제발. 아빠 제발.
뭐 나왔나요?
가죽발이 나왔어요.
아, 나도 가격대 바디가 필요해요. 왜냐면 이게 죽을 수가 있거든요.
알파 늑대 밟고 가면 태풍이야. 아빠 가죽발이 안 나왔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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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어디서?
아빠 여기, 여기, 여기.
뭐
이거 먹으면 빨리, 빨리 먹어, 튀어. 아! 날 따라오는 거야, 이놈들아. 내가 예뻐서 따라오는 거야. 아, 진짜.
알파 늑대 한번 잡아볼게요. 왜냐면 알파 늑대 가죽이 나올 수 있거든요.
아빠, 나 피가 없어! 아, 진짜 하나도 없었는데.
뭐 하시는 거죠?
하루 더 지나고 편집했을 나올 건데요.
벌써?
네. 전 벌써 껐는데요.
껐다고요?
쇼츠로 만들어요, 저는.
아,
저기요. 한석을 깨서 미안한데. 자, 크로코크로 사이다세요. 아, 근데 이거 유명해지면 안 되겠다. 아빠 채널. 이건 내가 아주 흑역사로 남게 될 영상.
유명해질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빠는.
아빠 구독자 한 명밖에 없잖아. 그것도 아빠가 구독한 거 아니야?
너 나갔어?
아니, 있어. 이런 부엉이가 각성한 거예요. 보세요. 아니면 망치가 각성한 건데 저는 부엉이로 한 편 드릴게요. 무조건 부엉이에요. 보세요. 아니요. 봤어요.
보셨어요? 바로 레벨 up 하는 거 보셨나요?
부엉이가 각성했다. 맞아요? 부엉이 생각나는데 부엉이 아니에요.
두 번째 아기 구할까요? 저 권총이 있는데요.
엄청 아니에요.
님은 창이 있잖아요.
화가 정확하게 죽어요. 그럴 수 있긴 한데 거기 떨어지면 내가 죽어요.
출발합시다.
이거 죽이고 나갑시다.
네, 나갑시다.
제가 오래 엄청 오래 하거든요. 근데 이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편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 있나요?
가고 있습니다. 편집 있나요? 아니고 가고 있는 거예요.
저 집 사람 따라오거든요.
죽이고 튀기면 돼요. 아빠 죽는 걸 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머, 아무도 안 누르셨다고요? 정말 실망이에요.
저기 있네요.
아르, 아르. 자, 여기서 이제 루비 상자가 나오면 영상 각으로. 아니, 열쇠를 가져와 버리면 어떡해요, 저기요. 아, 저 배고파. 이렇게 하고 깨고 먹어야 돼.
여러분들 저희가 한 번에 구하는 거 보셨나요? 쉽지 않거든요, 이게.
상자깡!
이게 왜 이렇게 어둡죠?
야르! 야르! 어둡다고요?
좋은데요?
야르!
방해하지 마세요.
기억하면 아세요. 네?
방해하지 마시라고요.
방해, 방해, 방해.
오, 거대한 자루! 아니네요.
진짜로 좋아요.
좋기만 한 자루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야르!
안녕! 가자.
야, 이거 좋은 거 많은.